아멘.
오늘은 사도행전 4장 18절에서 31절 말씀 가지고 은혜를 논할까 합니다. 아멘. 자, 18절 한번 봉독하셔요.
그들을 불러 경계하여 <clears throat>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하니.
아멘. 지금 18절에 보니까 하나님 예수님 말씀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고 그러죠?
아멘.
이 사람들이 정신이 온전한 사람들이요? 아니죠. 사단에게 매여서, 마귀에게 매여서 밤에 뱀에 간기에 빠지는 사람들이라고 말이요.
아멘.
자, 그렇다면 우리를 살리시고 복음을 전하시는 분은 누구요? 예수님이시죠?
아멘.
주인이시죠?
아멘.
근데 이 주인의 제자들을 지금 불러도 놓고서 사단이들이 뭐라고 그러냐면 절대로 그 이름으로 말도 하지 말고 가르치지 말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말씀도 전하지 말고 가르치지 말라는 것은 사단이 주는 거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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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신 목적은 자기가 십자가 못 박히고 우리를 깨끗게 씻어주시고 땅끝까지 산 증인에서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에게 전해주신 것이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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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하나 있어도 복음을 전해야 되겠죠.
아멘.
하나님의 뜻을 이뤄야 되겠죠.
아멘.
아멘. 그런데 자, 19절 뭐라고 했습니까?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가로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말 듣는것이 하나님 말씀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자, 베드로와 요한이 함께 복창하는 겁니다. 권사님 둘이 똑같이 함께 얘기하는 거예요.
아멘.
대단하죠?
아멘.
이게 성령 역사입니다. 인간의 생각은 분분하지만 성령께서 같이 똑같이 그들에게 감동을 주셔 지금 한치 똑같이 얘기하는 거예요.
아멘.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해 가로되 하나님 앞에서, 그렇죠? 여러분들 그걸 잊지 마세요. 지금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보고 계시다고 말입니다.
아멘.
다 알고 계시다고 말이죠.
아멘.
우리가 어떻게 생활하나 다 기억하고 계시다고 말이죠.
아멘.
하나님 보고 계시죠? 그 다음에 성령께서 계시 안 계시요? 내 속에 계시 안 계시요?
계세요.
예수님은 하나님 우편에 서 계시 안 계셔요?
계세요.
항상 그분들과 같이 동행하죠?
아멘.
같이 우리가 살고 있죠?
아멘.
우리를 보살펴 주시죠? 책임져 주시죠? 능력 주시죠? 성령 충만히 채워주시죠? 은혜 채워주시죠?
주여.
그리 하면서 복음을 전하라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지금 베드로와 요한이 지금 담대히 얘기하는 겁니다. 아멘. 하나님 앞에서 너희 말하는 것이 듣는 것이 너희 말 듣는 것이 옳은가 한번 판단해봐라.
듣는 것이
너희들은 지금 사단에게 매여서 다 마귀에게 매여서 마귀 노릇하지만 우리는 하나님께서 예수님 보내주시고 성령께서 우리에게 도와주셔서 영의 자식들이라고 말이죠. 승리한 사람들이라고 말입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하나님 계시고 예수님 계시고 성령 계신데 내가 거짓말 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죄를 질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말씀대로 안 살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이것을 사람들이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 보고 그 앞에서 서 있다면 권사님 두려울 게 뭐 있어? 주저할 게 뭐 있어? 가지는 거. 마귀들이 아무리 날 십자가 못 박는다 해도 나는 승리가 보장돼 있는데 뭐 두렵게 뭐 있느냐 그 말이요.
아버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바라보세요.
아멘.
지켜보세요.
아멘.
예수님 함께 하십니다. 성령께서 여러분들 도와주시고 계시잖아요. 두렵게 뭐 있어? 강하고 담대하게 확실하게 그들 앞에서 복음을 전하고 우리 해야 할 일을 해야 된단 말이야.
아멘.
죄를 짓는 것은 왜 뭐 죄를 짓습니까? 하나님 못 보기 때문에 죄를 짓는 거예요.
아버지.
십자가 못 박히는 예수님을 보지 못했기 때문에 죄를 짓는 겁니다.
주여.
성령께서 내 감화 감동을 주시고 새 힘을 주시는 그분을 바로 영접하지 못했기 때문에 담대하지 못한 거예요.
주여.
여러분들 그분을 믿으세요. 강하고 담대하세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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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실하게 정확하게 확실하게 그 앞에서 해야 할 일들을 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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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가로되 하나님 앞에서, 그렇죠?
아멘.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 있어요. 예수님 앞에 서 있습니다. 성령 앞에 함께 하시고 계십니다.
아멘.
아멘.
너희말 듣는 것이 옳은가 생각해봐라. 너희들은 마귀 자식들인데 마귀 자식들 말 들을 필요가 있느냐 그 말이요.
주여.
지금 유대인들만 이렇게 마귀 노릇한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속에도 사단이가 들어와서 자꾸 나를 죄짓게 한다고 말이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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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보고 계시죠?
아멘.
예수님 계시죠?
아멘.
아멘.
성령께서 계시죠? 그분들 다 알고 계시고 안 계시죠? 그러면 그분들이 계시면 천지를 창조하시고 모든 걸 좌우하시는 요 하나님 믿고 사는 사람은 주저할 것이 하나도 없는 거죠.
주여.
이겨나가야 되겠죠?
아멘.
아멘.
아멘. 20절이요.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너희말.
아멘.
없다 하니.
우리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않을 수 없다. 보고 들었다는 뭘 얘기할까요?
예수님 만났다는
예수님이 십자가 못 박고 부활하셨으니까 그 말 말씀하실까요?
아멘.
성령 받았어요.
성경 받아 지금 보여주시고 확실히 지시하고 가르쳐주시니까 하나님께서.
아멘.
여러분들 사단이들이 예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 말라. 사단이가 앞에서 그래. 근데 하나님께서는 야, 염려하지 말고 전해라.
아멘.
성령께서 강하고 담대하라. 전해라. 걱정하지 말리라. 십자가 못 박히더라도 보장받고 살아나는 것이 이게 걱정하지 말아라.
아멘.
누구 말을 들을 것인가요? 아멘. 하나님 음성을 드려야 되겠죠?
아멘.
그 말씀을 드렸죠?
아멘.
그 말씀에서 20절에 했잖아요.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지금 가르쳐 주는데, 천지 창조하신 양반이 가르쳐 주는데, 지시하시는데 그걸 안 들을 수 있겠네 그 말이요.
아멘.
그렇다면은 죄를 짓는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시지 않습니까? 죄를 지려고 하는데 하나님 뭐라고 하실까요? 거기서? 죄를 지려고 하는데 성령께서 뭐라고 하실까요? 죄를 짓지 말라고 그랬죠? 그러면 들어야 자식이 아니요. 아멘. 그 음성을 듣는 사람들이 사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우리는 승리하는 거예요. 아멘. 21절요.
관원들이 백성을 인하여 저희를 어떻게 벌할 도리를 찾지 못하고 다시 위협하여 놓아 주었으니 이는 모든 사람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림이더라.
관원들이 백성들이 인하여 저희를 어떻게 벌할 도리를 찾지 못했다는 말입니다. 이게 무슨 말씀이냐 하면은, 자 여기 쳐다보세요. 하나님께 직접 일하셔서 귀신 들린 사람, 안진병이 된 사람, 벙어리 된 사람 40여 명이나 거기서 다 고쳐주셨어. 하나님 역사하시오 안 하시오? 이들이 거짓말이라면 역사가 안 나타나야 되는데 거짓말이 아주 확실하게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확실한 증거를 주었어 안 줬어요? 그리고 백성들이 그걸 보고서 야, 저들은 거짓이 아니구나. 확실히 마귀를 쫓아내고 마귀 사탄이 물리치고 병을 낫게 하고 안진병 일으키고, 여기는 어떤 사람이라고는 지적 안 했지만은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치유받을 적에 별 사람들이 다 있었을 거란 말이야. 간질병 환자, 정신병자, 무슨 이런 사람들도 많이 있었을 거란 말이야. 아멘. 이렇게 치유해 주시는 걸 보고 감히 거기서 더 그 사람들 위협하지 못하고 뭐라고 했습니까? 인하여 저희를 어떻게 벌할 도리를 찾지 못하고 아멘 다시 위협하여 놓아주었으니 이는 모든 사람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요.
아멘.
하나님 역사가 나타나는데 영광 안 돌릴 수 있습니까? 역시 마찬가지요. 이 세대가 역사가 안 나타난 이유는 여기 본문에서 같이 성령 받고 은혜 받고 성령 충만해서 생명 내놓고 나가서 복음 전하는 사람들이 희소하다는 겁니다. 아멘.
아멘.
그 다음에 21절, 22절.
이 표적으로 병 나은 사람은 40여 세나 되었다.
아멘. 증거가 나타났잖아요.
아멘.
증거, 여러분들 지금도 역시 마찬가지 증거가 나타났죠. 병 안 나왔어도 영적으로 변화받아서 세상 구원받는 사람 있지 않아요? 그 말이죠.
아멘.
병 낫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죠, 권사님?
아멘.
병 나은 것보다도 죄악에 빠져서 죽을 수밖에 없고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우리를 살려주셔서 천국 보내주시면 더 큰 병이죠.
아멘.
더 큰 병 고침받아왔죠. 아멘. 그 다음에요.
사도들이 노임에 그 동류에게 가서 제사장들과 장로들의 말을 다 고하니.
사도들이 노였죠? 왜 노였습니까? 하나님이 같이 함께 일하시고 예수님 같이 일하시고 성령께서 같이 일하시고 표적이 나타나고 증거가 나타나고 증거 많은 역사가 나타나니까 지금 하나님이 살아계신 표적을 나타나니까 그들이 어떻게 할 도리가 없단 말이다.
아멘.
아멘. 노이니까 얼마나 감사해요.
아멘.
권사님, 이것이 주님 믿는 사람들의 특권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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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옥에 갇힐 수밖에 없고 매맞을 수밖에 없지만은 하나님께서 같이 일하셔서 놔주게 되고 해방하신단 말입니다. 강력하게 힘을 주신다 그 말이죠.
아멘.
아멘. 얼마나 감사해요. 이런 하나님의 시고 사는 사람들이 왜 주저하느냐 그 말입니다. 주저하지 말고 강하고 담대함을 믿음으로 승리할 줄 없습니다.
아멘.
아멘. 그 다음에요.
저희가 듣고 일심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가로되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유를 지은 이시요.
저희가 듣고 일심으로, 권사님, 저희가 듣고 말씀하시죠?
아멘.
일심으로 한 마음이 됐다고 말이죠. 왜 한 마음이 됐을까요?
성령.
그렇죠. 하나님 하나, 자 권사님, 한 하나님 모시고 살죠? 한 예수님 모시고 살죠? 성령님 모시고 살죠? 통일됐어 안 됐어? 성부와 성자 성일체 똑같은 분들 아니요? 그분들 모시고 사는 통일됐다는 그 마음에 확실하게 하나가 됐단 말이다. 저희가 일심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가로되 대주재이신 아버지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유 지신 자시오 맞죠?
아멘.
천지 창조하시고 만유를 다스리는 하나님, 권사님, 이런 양반들을 모시고 사는 사람, 이런 양반들 그래 천지 창조하시고 모든 걸 주관하시고 생사화복을 주관하신 요 하나님 모시고 사는 사람들이 무엇이 두려우냐 그 말이요. 염려될 것이 무엇이요? 그분이 하시면 되는 거지. 일심으로 하나님께 소리 높여 가로되 대주재이신 바다와 그 가운데 만유를 지으신 자시오. 아멘.
아멘.
없는 것을 있게 하시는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요 하나님 모시고 사는 사람이라면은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그 말이다. 그 다음에 뭐라 했습니까?
또 주의 종 우리 조상 다윗의 입을 의탁하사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또 주의 종 우리 주 조상 다윗이 입을 의탁하사 성령으로 말씀하신 것을 지금 이루려고 하면 된다. 그다음에 뭐라 했습니까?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였는고.
아멘. 어찌하여 열방이 아멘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는 거 그랬죠?
아멘.
하나님 하시는 일에 방해가 됩니까? 안 됩니까?
되죠.
안 되죠. 절대로. 자기들이 계란으로 바위를 치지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예요. 아멘. 우리는 절대적으로 넘어지지 않고 승리를 보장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강호 담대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랬죠? 아멘. 또 우리 주 조상 다윗의 이름을 의탁하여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백성 족속들이 서를 경영하는 거?
아멘.
왜 여기 백성들이 아니라 마귀 자식들 이거는. 아멘. 사단이 마귀 맹산들이란 말이다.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못 살게 하는 거죠. 아멘.
아멘.
지금도 여러분 말씀 속에 말씀을 못 전하게 방해한다든지 역사하는 마음이 들어왔다면 이건 사단 역사라는 걸 관계라는 걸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 다음에 뭐라 했습니까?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 그리스도를 대적하도다 하시니로소이다.
아멘. 세상의 군왕들과 나서며 아멘 관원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리스도를 대적하나이다 말이죠. 아멘. 언제나 우리는 여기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마귀들에게 노출되어 있어요. 그래서 대적이 있습니다. 없는 게 아니요. 아멘. 그런데 자, 여기 저도 보세요. 하나님 계신데 마귀가 두려워 안 두려워? 안 두렵죠. 이기시는 그러니까 이분을 메시고 사는 우리가 왜 주저하느냐고 말입니다. 절대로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메시고 사는 우리 감사해야 되겠죠. 그분을 메시고 산다는 영광이죠.
아멘.
다행이죠. 아멘. 저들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셔서 감사해야 되겠죠. 아멘. 그 다음에 뭐라 했습니까?
과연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동하여 하나님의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스려.
그렇죠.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아멘 그 마귀 자식들이다. 마귀 자식들이요. 마귀들이 모여서 지금 군왕들이라 해도 천지창조하신 만왕의 왕이 계신 분들은 주저할 것이 없잖아요. 아멘.
아멘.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들과 합하여 아멘 하나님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스려. 아멘.
영적인 싸움입니다. 아멘. 거스려 하지만은 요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계시고 예수님께서 십자가로 승리하셨고 성령께서 우리를 도와주시니까 우리는 보장된 사람들이니까 강하고 담대함을 이겨나가는 사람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죄를 짓지 말아야 되겠죠?
아멘.
세속에 물들지 말아야 되겠죠?
아멘.
욕심을 부리지 말아야 되겠죠? 물질에 매이지 말아야 되겠죠?
주여.
사장에게 매이지 말아야 되겠죠? 아멘.
아멘.
그 다음에 뭐랬습니까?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나이다.
아멘. 하나님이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모였나이다.
아멘.
여러분들 이 모인 사람들 지금 뜻이 하나가 됐어 안 됐어요?
됐어요.
하나의 뜻을 이루려고 모였단 말입니다.
아멘.
여러분들은 교회 왜 나옵니까? 교회 왜 나옵니까?
하나님 뜻을
하나의 뜻을 이루려고 모였다는 거죠. 그것이 하나의 뜻을 이루려고 모인 사람들이 함께 하는 것이 교회라고 말이죠.
아멘.
뜻이 달라서는 안 되겠죠?
아멘.
내 뜻이 아니죠? 우리 뜻이 아니죠? 여호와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모인 사람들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가 될 수 있는 것이란 말이에요. 아멘.
아멘.
그 다음에요.
주여 이제도 저희의 위협함을 하감하옵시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옵시며.
주여 이제도 저희 위협함을 하감하옵시고.
아멘.
아멘. 권사님 감사해야 되겠지? 사모님 감사해야 되겠죠? 우리는 고백할 수 있는 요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계시다니 감사해야 돼요.
아멘.
창조주 하나님 안 계시다면 우리는 넘어져요 안 넘어져?
넘어져요.
그분이 계시기 때문에 저들이 아무리 우리를 학대하고 위협해도 우리는 넘어지되 그 위에 계신 하나님 창조주가 계시기 때문에 우리 아버지시기 때문에 우리는 이겨나갈 줄로 믿습니다.
아멘.
계속했죠? 주여 이제도 저희 위협함을 하감하옵시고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 말씀을 전하게 주옵소서.
아멘.
말씀을 전하게 해달라고 그랬죠?
아멘.
부자 되게 해달라고 않고 교회 크게 해달라고 않고 물질 되게 달라고 않고 오직 여호와의 말씀을 담대히 전하게 주소서. 말씀 말씀 말씀이요. 아멘. 세상 얘기가 아닙니다. 예화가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전하려고 하는 모든 사람들이란 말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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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옵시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고 누가 손을 내밀어서?
주여.
하나님 40여 전에 고쳐주었죠?
아멘.
낫게 하옵시고 그렇죠? 병을 낫게 하옵시고 표적과 기사를 거룩한 종 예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표적과
아멘.
아멘.
여기 축복해달라고는 안 했네.
주여.
이 세상 것 좀 해결해달라고 안 했네. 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면 되는 거 아니요, 권사님?
아멘. 주여.
사모님 그래 안 그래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면 해결되는 거죠?
아멘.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해주시옵소서. 날마다 우리가 우리 죄진 자 사준 것 우리 죄 사수 우리 시험 들지 말게 하소서. 다만 할 수 없어. 대개나라 권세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날마다 고백하면서 우리는 잃어버리고 있단 말입니다.
주여.
아멘.
아멘.
그 다음에요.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빌기를 다음에 그렇죠?
아멘.
감사하죠.
주여.
사람에게 빌어가지고 됩니까? 어떤 게 빌어가지고 됩니까? 안 되죠. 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분이 계시다는 우리가 감사해야 돼요.
아멘.
내 기도를 들어주시는 분이 계시다는 감사해야 돼요.
아멘.
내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분이 계시다는 감사해야 돼요. 성령 충만히 채워주신다는 감사해야 돼요. 강고 담대함을 주신다는 감사해야 돼요.
아멘. 감사해요.
빌기를 다음에 모인 것이 진동하더니. 아멘. 여러분들 이거 받으세요. 이거 받으세요. 진동을 하세요. 성령으로 충만히 채워져서 정말 진동해야 된단 말이야. 진동할 때 뭐가 왔을까요? 성령께서 왔죠? 내가 변화됐죠? 거듭났죠? 자, 어디 여기서 진동한지 어디로 갔습니까, 사모님?
아버지.
사도행전 2장하고 똑같죠?
아멘.
빌기를 다 하면 그들이 정말로 성령 충만해서 눈이 밝아지고 귀가 열리고 마음이 성령 충만히 받아서 방언을 하게 되고 기적의 표적이 나타나게 됐지 않느냐 그 말입니다.
아멘.
아멘. 빌기를 다음에 모인 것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 충만함을 받아. 그렇죠?
아멘.
여러분들 성령 충만 받으세요.
아멘.
성령 충만 받으세요. 이길라거든 성령 충만 받으세요. 승리하려거든 성령 충만 받으세요.
주여.
강호 담대하려거든 성령 충만 받으세요. 해결해 주시라고 하시는. 아멘. 다 성령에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말씀하죠.
아멘.
사단이 두려워요? 아니죠. 내 믿음이 약해지는 것이 두렵죠.
아멘.
이 세상에 세속에 물드는 것이 두렵죠. 아멘. 그 다음에 32절 한번 읽어봐요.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제 재물을 조금이라도 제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겠죠?
아멘.
한 마음과 한 뜻이죠? 누구 마음? 누구 마음? 예수님 마음? 한 뜻은 누구 뜻? 하나의 뜻을?
아멘.
이런 게 하나가 되는 거예요. 내가 하나의 뜻을 이루려고. 자, 권사님, 하나의 뜻을 이루면 죄이죠? 예수님 뜻을 이루면 죄이죠? 그러니 다 성장 삼자는 게 이 세상 것이 필요해야 돼요.
안 필요.
안 필요하죠. 이제는 이 하나의 뜻을 이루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지금 말씀하시는 겁니다. 계속 말씀하시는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아멘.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한다고 그랬죠?
아멘.
권사님, 사모님, 하나의 뜻이 제일 중요한 거죠?
네. 아멘.
물질을 왜 줬습니까? 물질을 왜 줬으면 그 하나의 뜻을 이루는데 보조적인 역할을 하고 주신 거예요.
아멘.
그래서 물질 가지고 혼자 죽은 거다 지랄하는 게 아니라 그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전도하는데 필요한 대로 그들이 도와주는 사람들이 돼야 된다는 말이다. 도와주는 일꾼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주여.
아멘.
아멘.
믿는 우리가 한 마음 한 뜻이 되어 아멘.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제 물건은 재물을 조금이라도 제 것이라 하지 않는다. 왜? 왜 안 했을까요?
하나님 것이니까.
하나님 만남 있고 내 생명도 하나님의 것이죠.
아멘.
우리 하나님의 것이죠. 내가 하나님의 것이니까 내게 딸린 것도 하나님의 것이지요.
주여.
자, 한번 그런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것이 됐어. 그럼 내 자녀도 하나님의 것이요, 내 것이요.
하나님 것이.
내 재물도 나 하나님의 것이요, 내 것이요. 하나님의 것이요. 그러니까 하나님 위해서 쓰여야 된다고 말이다.
아버지.
물질 생기면 손에 움켜쥐려고 할 것이 아니라 이렇게 선하게 아름답게 쓰는 사람들이 되어야 될 줄입니다. 그 다음에 33절이요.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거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얻어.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그렇죠? 큰 권능으로 성령 충만한 게 권능이 나타났죠. 하나님 동행하시는 권능이 나타났죠. 주 예수의 부활 증거하니 무리가 은혜 얻어, 그렇죠? 부활을 증거했단 말이다. 다시 살아났다는 증거했다. 왜? 권사님, 증거가 돼야 안 돼요.
주여. 돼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고 증거했는데 믿었어, 안 믿었어?
믿었어요.
안 믿었지. 그런데 지금 역사가 나타나니까 지금 믿게 되는 것이란 말이다.
아멘.
아멘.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역사가 나타나, 40여 대나 기적이 나타나, 표적이 나타나, 치료받아 해결되어 강호 담대함. 그 사람들이 지금 유대인들이 두려워서 벌벌 떨던 사람들이 강호 담대함을 가지고 하나의 복음을 전하게 되는 게 얼마나 감사하냐 그 말이죠.
아멘.
아멘.
이게 교회입니다. 이게 하나님 믿는 백성들이 해야 할 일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누리는 사람들이 되어야 될 줄은 무슨. 그 다음에 44절이요.
그 중에 핍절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가져다가 값을 가져다가, 그죠? 그 중에 핍절한 사람이 없으니. 아멘.
가난한 자가 없으니.
자, 가난한 자라는 건 무슨 말일까요? 여기서는 주님을 위해서 일하는데 부족함이 없게끔 채워졌다고 말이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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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나 감사해요. 생명을 위해서 정말로 하나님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마음이 하나가 되어 성령 충만해서 말씀을 전하려고 하는데 거기에 안 도태주면 그것도 문제지. 아멘.
아버지.
그 다음에요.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저희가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아멘.
필요에 따라 나눠준다고 그랬죠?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복음을 전하는데 필요한 대로 놔줬다고 말이죠.
아멘.
그게 헌금입니다. 그게 물질입니다. 하나님 물질을 가지고 이렇게 아름답게 쓸 때 그 다음에요.
구브로에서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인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라 하니 그가 밭이 있음에 팔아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그 다음에 자, 왜 이 사람들이 이렇게 밭을 팔아서 갖다 드렸을까요?
복음 전하라고 그러시겠지.
하나님 만나 뵙고 예수님 만나 뵙고 성령 충만히 받으니까 변화됐어요, 안 됐어요?
됐어요.
성령 충만히 받았다면 펄펄 뛰는 게 성령 충만이 아니라 이렇게 변화돼서 정말로 옳고 그름을 분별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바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네.
아멘. 그런데 그렇게 좋은 일에도 사단이 갖고 끼게 되어 있습니다. 아나니아 삽비라가 땅값을 팔아서 감췄죠?
아멘.
누구를 시험했습니까?
하나님을 아멘.
성령을 시험했죠? 아멘. 성령 시험을, 자, 이렇게 정말 성령 충만 받아서 헌신봉사 충성하는 사람들에게 물을 끼얹지 않으시죠? 아멘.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신 목적은 딴 게 아닙니다. 오늘과 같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를 불러주셨음을 믿습니다.
네.
아멘. 그래서 27절이요.
27절.
27절.
과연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동하여 하나님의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슬려.
자, 이 마귀들이 왕이랑 그 제사장들이나 이렇게 해서 모여가지고서 백성을 모아가지고 예수님을 대적하는 거예요.
합동.
아멘. 합동에 대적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런데 예수님께서 승리하셨습니까? 안 했습니까?
하셨죠.
승리하셨기 때문에 우리도 승리한단 말이야. 걱정하지 말라고 말이야. 28절이요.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
그렇죠. 이 성에 모인, 교회에 모인 목적은 하나의 뜻하신 바를 이루려고 모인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고 말이야. 그것이 교회라고 말이죠. 아멘. 그 다음에 29절이요.
주여 이제도 저희의 위협함을 하감하옵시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옵시며.
아멘. 감사하죠. 얼마나 감사해요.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주시옵소서.
아멘.
나 부자 되게 해주시옵소서. 교회 크게 지켜 주시옵소서가 아니라 저기 담대히 전할 수 있는 남자. 그렇다고 해서 복음을 전하는 걸 문제를 잡는 것이 아니요. 여기서는 그들이 보고 표적을 보고 역사가 나타나는 걸 보고 따라서 그들로 하여금 변화받는. 그래서 아까 말씀하셨죠? 자, 21절만 보세요.
21절이요.
예.
관원들이 백성을 인하여 저희를 어떻게 벌할 도리를 찾지 못하고 다시 위협하여 놓아 주었으니 이는 모든 사람이 그 된
아멘. 모든 사람들이 된 일을 보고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기 때문에 표적이 나타나. 하나님 살아계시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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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표적이 안 나타나는데 표적이 나타나. 안진병이 일어나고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기적이 나타나. 표적이 나타나.
거기서 어떻게 그것을 보고 백성들이 따르는데 감히 그것을 어떻게 계속 그 다음에 22절
이 표적으로 병 나은 사람은 40여 세나 되었더라.
이 표적으로 여대나 되었다.
아멘. 40여 되나 멀쩡하게 나서서 치료가 됐어. 아멘. 얼마나 감사하겠습니까?
아멘.
이게 교회이고 얼마나 영광이요. 하나님 이렇게 영광된 교회가 되고 영광된 모임이 되어야 될 줄 없습니다.
네.
예.
결론을 맺겠습니다.
주여.
우리는 개인적인 문제 때문에 지금 모인 것이 아니라 하나의 뜻하신 바를 이루려고 모인 사람들이 되어 있기 때문에 기적이 나타나고 표적이 나타난 줄 없습니다.
예.